안녕하세요. 스마일살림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힘든데 시원한 에어컨에 즐거운 다이소 쇼핑하면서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을 찾아왔어요. 그럼 다이소 제품 5가지를 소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미니 사이즈 식기 건조대입니다. 싱크대에서 설거지를 할 때 건조대가 부족해서 아쉬울 때 많으시죠? 설거지할 때 접시나 그릇은 싱크대 건조대에서 말리고 컵은 싱크대 상부에 그대로 올려두면 물기가 싱크대 바닥에 흥건하게 고여서 불편하시죠? 이럴 때에는 컵하고 수저를 따로 건조하기 위해서 2,000원으로 미니 사이즈 식기 건조대를 사용해 보세요. 가로 34cm에 세로 17.5cm이며 물 빠지는 윗부분과 받침으로 구성된 분리형 구조에 물이 빠지는 배출구를 가지고 있는 플라스틱 재질의 직사각형 건조대입니다. 설거지 후에 싱크대 건조대에 접시나 컵을 섞어서 놔두면 차곡차곡 놔둘 수 없어 몇 개 놔두지 못하는데 컵하고 수저만이라도 분리해서 놔두면 좀 더 편하게 싱크대 건조대를 쓸 수 있어서 미니 식기 건조대 배출구를 싱크대를 향해 설치하고 씻은 컵을 올리면 배출구를 통해 물을 빼주기 때문에 간편하게 건조할 수 있어요. 가벼운 플라스틱 재질이라 주방이나 싱크대가 여러 개인 경우 필요에 따라 그때그때 필요한 곳에 이동하여 설치해서 사용하면 편리하고, 차 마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차를 마신 후 세척한 다음 미니 식기 건조대에서 세트로 건조한 다음 그대로 가져가서 사용하면 편리해요. 고추나 양파 등 간단한 야채도 씻은 다음 건조대에서 물 빼주고 사용하면 좋아요. 사용 후에는 분리해서 세척한 후 건조 후 사용하면 돼요. 이 제품은 식기 건조대가 살짝 부족해서 뭔가 아쉬운 분께 추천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물기 제거기입니다. 설거지하고 많은 물기가 주방 상판에 튄 경우 손으로 쓸어내려도 물기 제거가 힘들고 키친타올을 사용하자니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해야 해서 난감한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에는 1,000원 한 장으로 물기 제거기를 사용해보세요. 손잡이 부분은 단단하고 물기를 제거하는 부분은 말랑하면서 탄력이 있고 손바닥보다 약간 큰 약 20cm 정도의 크기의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설거지 후 싱크대 상판에 튄 물기를 쓱 밀어서 개수대로 밀어준 다음 물기 털고 다시 쓱쓱 밀어주면 잘 밀어져요. 싱크대 안쪽에 물기가 흥건하게 고여서 지저분하게 보이는 부분도 쓱쓱 밀어주면 말끔히 제거가 돼서 좋아요. 욕실 타일과 세면대를 사용하면 주변에 물기가 고여 처치 곤란할 때 쓱쓱 밀어주면 곰팡이 걱정 없고 테이블에 흘린 물기나 끈적한 액체도 행주를 사용하면 여러 번 닦고 빨고 해야 하는데 물기 제거기를 사용해서 쓱쓱 밀어서 제거하고 한 번만 행주로 닦아주면 되니 너무 편해요. 도마에서 대파 썰거나 마늘 다진 다음 흩어져서 곤란할 때 모아주면 바로 담을 수 있어서 좋아요. 사용 후에는 고리가 있으니 걸어서 보관하면 좋고 비슷한 제품을 인터넷에서 구매하려면 5,000원이 넘어가고 성능이나 디자인 면에서 차이가 없어서 더욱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물기가 있을 때 손으로 쓱쓱 닦는 습관을 고치길 원하시면 추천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다용도 미니칼입니다. 하루 중 택배를 기다리는 것이 즐거움 중의 하나인데 택배 상자 뜯을 때마다 불편하셨죠? 일반 칼을 사용하면 깊숙이 자르다가 물건이 손상되고 손으로 뜯자니 힘들었죠. 그러면 1,000원 한 장으로 다용도 미니칼을 사용해보세요. 휘어있는 곡선 형태로 앞부분에 작은 칼날이 붙어있고 뒷부분은 뾰족한 형태이며 뚜껑이 있어 보관할 때 편하고 손베일 염려 없습니다. 미니칼의 앞쪽의 칼날을 이용해 택배 상자의 테이프를 쭉 그어주면 일정한 깊이만큼 칼날이 들어가니 포장하는 제품이 손상될 일이 없어 간편하게 뜯어져요. 컵라면 비닐도 얇아서 뜯기 힘들었는데 미니칼로 쓱 그어주면 쉽게 제거되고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 중에 제품 싸고 있는 압축 포장 필름 제거하기도 간단하고 요구르트나 음료팩 등의 비닐도 쓱 그어주면 쉽게 뜯을 수 있고 두부 등 비닐 포장도 그어주면 뜯기 편하고 뒷면의 뾰족한 부분을 이용하니 택배 상자 열 때도 편하고 분리수거할 때 페트병에 붙어있는 비닐도 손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단순한 곡선 모양이지만 손으로 잡는 게 생각보다 편하고 비닐 커버 같은 재질을 정말 잘 못 뜯었는데 다용도 미니칼로 사용하면 편해요. 이 제품은 손으로 막 집어 뜯는 게 싫으시고 우아하게 뜯길 원하시면 추천합니다. 네 번째 제품은 교체 가능한 손잡이 수세미입니다. 화장실 청소에 사용하는 기다란 청소솔은 타일 벽면 닦을 때 잘 닦기도 힘들 뿐 아니라 손목에 힘도 들어가고 빳빳한 솔 끝부분을 모에서 세제 거품이 이리 튀고 저리 튀고 난리가 난 다음에 청소가 끝나죠. 이럴 때에는 2,000원으로 교체 가능한 손잡이 수세미를 사용해보세요. 다리미 모양의 손바닥만한 작은 크기의 기본 구성솔과 두 개의 추가솔의 구성으로 손잡이 하단과 솔 뒷면에 찍찍이가 달려있어 솔에 가져다 대면 착 달라붙어요.
솔 끝부분은 까끌한 수세미 같은 부직포 재질이며 솔 중간은 부드러운 거품을 생성해주는 두툼한 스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제품을 사용 전 손잡이와 분리한 후 충분한 물을 적셔준 뒤 손잡이와 결합해 사용해보세요. 솔 중간에 부드러운 스펀지가 세제를 사용 시 충분한 거품을 만들어내고 간단한 청소가 가능해요. 세제가 튀는 일반 솔과 달리 세제는 튀지 않아 좋고 다리미 잡듯이 잡은 그립감도 좋아서 벽면이나 세면대처럼 가까운 거리는 좀 더 편안하게 청소가 가능하고 좁은 공간의 청소는 본체와 수세미를 분리해서 수세미로 세척하면 되고 청소를 마친 수세미는 세척하여 여러 번 반복 사용이 가능하며 추가 2개의 솔이 더 제공되기에 교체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빗자루 사용보다 다리미 사용이 손목에 더 편하다고 느끼시는 분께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욕실화 거치대입니다. 욕실에서 욕실화를 사용하고 그냥 놔두니 지저분해 보이고 욕실의 물기로 인해 욕실 바닥이 더러워져서 불편하시죠? 그러면 2,000원으로 욕실화 거치대를 사용해보세요. 긴 타원형 모양의 플라스틱 거치대와 접착 시트가 2개가 들어있고 깨끗이 닦은 타일의 접착 시트 2개 위치를 확인한 후 부착한 다음 거치대를 끼워서 고정시키면 돼요. 안쪽에 이렇게 2개의 거치대가 폴딩되어 있고 펼치지 않으면 욕실화 1개를 거치 가능하고 양쪽으로 날개 펼치듯이 펼치면 욕실화 3개 거치가 가능해요. 그대로 놔두면 바닥에 물기가 가득해서 더러워지는데 욕실화를 거치대에 꽂아두니 바닥과 욕실화 둘 다 건조가 돼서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 욕실의 수건걸이에 한 장 이상 걸어두기 애매했는데 거치대를 활용하면 수건걸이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수건뿐만 아니라 샤워타월, 청소도구 등을 걸어두기도 좋아요. 벽면에 무타공으로 붙여주고 걸어주면 되니 벽면에 구멍을 뚫지 않아도 되고 한번 부착하면 재사용이 힘들고 자연석 콘크리트 벽에 사용이 안되니 구매 시 참조해주세요. 이 제품은 오늘 욕실문을 열고 욕실화를 본 다음 욕실화 거치대를 꼭 사야 돼 하고 머리에 맴도는 분께 추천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스마일 살림입니다.